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희관희유입니다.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케이비오 월드컵 짤방 아, 이 탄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. 이 댓글에 더 웃긴 짤들도 굉장히 많고 재밌는 것도 많다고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일 탄에 이어서 이 탄에 재밌는 것들이 있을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, 사실 일 탄 제가 너무 재밌게 봤었던 그 여성분 있잖아요. 들린다 들려. 아, 그분께서 인별그램으로 디엠을 보내주셨는데 이거 해명을 하고 싶다고 <laughs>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라디오처럼 여러분들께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유희관 위원님. 최근 유튜브에 올리신 야구 움짤 월드컵, 제가 바로 그 들린다 들려입니다. 한 번도 인터넷에 제가 그 당사자라고 댓글 단 적이 없는데 한 번은 꼭 해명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<laughs> 디엠 보냅니다. 그 당시 했던 욕은 숫자 십팔이 맞고요. <laughs> 놀랍게도 그 욕을 이대호 선수께 한 게 아니었어요. 사실 심판분이 너무 쾌활하게 삼진콜을 하셔서 거기에 순간 욱한 거랍니다. 저의 입모양으로 인해 속상하셨을 텐데 너무 죄송하다고 꼭 전달 부탁드려요. 백만 구독자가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긴 장문의 또 디엠을 보내주셔가지고 덕분에 저희가 또 잊지 못할 그런 야구짤을 본 것 같아서 너무 기억에 남고 이렇게 대호형 사인볼을 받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들린다 들려에 버금가는 어떤 짤이 나올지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인도에 가져갈 세 가지. 우규민은 핸드폰, 심수창 보트였고, 심수창은 우규민 핸드폰, 야구공. 우규민, 심수창은 둘이 워낙 또 친하기 때문에. 근데 이거 좀 거짓말이네. 심수창 야구공 뭡니까? 무인도에 가는데 지금 야구공을 왜 가져가요? 무인도에. 예? 아, 이 눕동님 드디어 나오셨네. 눕동님. 일 탄에서 댓글들이 많았는데 이 김기태 감독님이 어필하면서 누웠던 이 짤이 있는데 이거 저도 굉장히 또 재밌게 봤었던 거거든요. 감독님이 얼마나 억울하시면 저렇게 정말 누워가지고 상황 설명을 하셨는지 느껴지는 것 같고, 저는 얼레리꼴레리 눕동님 중에서는 그래도 눕동님, 예, 눕동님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뒤에 넘어지는 거예요? 아, 굴러가는 거고. 왜 가다 넘어졌지? 누군지, 누군지 굉장히 궁금한 것 같고, 분명 한화가 지고 있는데 이 그림만 보면 지금 한화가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스코어를 보면 사 대 삼으로 엘지가 이기고 있네요. 제가 봤을 때 여기 대전구장이라서 한화 팬들의 그런 열기, 열기가 좀 있는 것 같고, 둘 중에 하나를 꼽으려면 저는 이 엘지 팬들의 표정이 너무 이기고 있는데도 기뻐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분명 한화가 지고 있는데. 세 번째, <laughs> 뭐야? 아, 홍상삼. 아, 사인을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사인을 몰라가지고 너무 뭐라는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고, 워낙 홍상삼 선수가 엉뚱해요. 정말 사 차원이 아니라 한 육 차원 정도 될 정도로 엉뚱한 선수였고 유쾌한 선수고. 다음은 낄끼빠빠. <laughs> 아니 강백, 아니 강백호 선수는 왜 자기가 주먹을 치려고 하는 거야? 야, 이거 좀 어려운데 뭐랑 낄끼빠빠. 그래도 제가 봤을 때 귀여운 거는 강백호 선수가 좀 이런 행동을 하려는 게 좀 귀여웠던 것 같아가지고 낄끼빠빠. 다음 우치 기념 댄스 댄스. 오, 누구야? 춤 왜 이렇게 잘 춰? 오정복인 것 같은데. 오정복? 오정복 선수가 이제 대표로 나가가지고 댄스를 했던 것 같고. 헉, 이게 뭐야? 지금 머리를 쳐서 머리를 날아간 거예요? 와, 이거는 되게 합성한 것 같다. 원래 이렇게 벗겨지면은 사실 여기 안에 계신 분 머리가 얼굴이 보여야 되는데 얼굴이 안 보여서 좀, 와, 이거 좀 괜찮네. 저는 호빵맨, 호빵맨이 더 재밌는 것 같고. 어, 첫 번째는 천천히 달려주세요. 아, 카메라 감독님 넘어졌구나. 카메라 감독님들 엄청 좀 고생 많죠. 저도 촬영하다 보면은 천천히 걸어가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. 사실 저희는 그냥 무의식중으로 걷는데 감독님들은 뒤에 가서 이제 앵글도 잡고 구도를 잡아야 되는데 이때 좀 너무 의욕이 넘친 나머지 넘어지신 것 같고. 오른쪽, 하, 이분 또 나오셨네요. 단골입니다. 박석민. 나비효과. 나비효과가 왜 나비효과예요? 저 날아가가지고? 아, 저는 그래도 이 천천히 달려주세요. 예, 감독님들의 노고를 위해서 선택을 하겠습니다. 내가 잡는다고 했잖아. 우와, 대박이다. 서로 콜을 하다 보면은 놓치는 경우가 많는데, 와, 잘 묘기처럼 잘 잡았네. 어. <laughs> 제가 봤을 때 유격수가 선배인 것 같아요, 이루수보다는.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저런 행동을 취했던 것 같고. 어? 어? 오른쪽 이분, 이분 유명한 분 아닌가? 대전 유명 흥여신? 둘 중에 하나 꼽으라면 제가 또 흥이 많잖아요. 전 서울의 유명 흥 남자니까, 네, 저는 이걸 꼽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왼쪽은 어제 진 팀. 사실 이 세 팀이 잘해야지만 프로야구 인기는 많아져요. 엘로끼가 만약에 가을 야구 하죠. 순위 싸움에서 잘하고 있죠. 프로야구 정말 관중이 꽉꽉 들어찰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은 팀들이고. 아, 유희관 이거 유명하죠. 예, 이거는 뭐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. 이제야 나왔네요. 드디어 이 탄에서. 아, 사실 뭐 일 탄에도 나올 법한 그런 짤이었는데 이거 뽑아야죠. <laughs> 나야 나 나야 나. 아, 이것도 유명하다. 준석이 형 오에스 한입짤. 이거 개인기잖아요, 준석이 형. 제가 이거 봤는데 와, 진짜 실제로 대단하더라고요. 진짜 늦는데 사라져요. 오에스가 없는 것 같아. 엘저씨의 주접. 이제 공을 받았는데 아저씨가 옆에서 엘저씨의 주접. 이것도 둘 다 굉장히 웃긴데 저는 그래도 이 오에스 합리짤. 다음은 고장난 <laughs> 누구야? 와, 궁금하다. 누구지? 영웅 출정식. 약간 팬들하고 하는 그런 출정식 행사였는데 대표로 나가서 춤춘 것 같은데, 와, 왜 이렇게 밸런스가, 운동선수들 밸런스가 안 좋아 이렇게. 야이 계란빵 진짜 달다. 일 탄에서 들린다 들려 그분하고 좀 약간 비슷하신 것 같은데, 아이 계란빵 진짜 달다. 아, 둘 중에 저는 하나 꼽자면 그래도 이 고장난 망치. 와, 이거 재밌네요. 또 나왔네. 아, 박석민 나바로 거의 개그 콤비였죠. 둘이 개그 콤비였는데, 아, 이거 웃기네. 친구야 떨어져. 넥센. 또 한화 팬들 사이에서 한화 팬들이 정말 열기가, 열정이 대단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친구야 떨어져보다는 박석민 나바로 이게 웃긴 것 같아요. 나바로 선수가 외국인 선수인데 약간 박석민 선수한테 맞았는데도 가만히 있는 이 모습이 너무 웃기지 않나. 아, 헤이 영수 돈두댓. 이거 유명하죠 사실. 와, 호세 선수. 호세 선수 정, 저도 이제 같이 안 뛰어봤는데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야구하는 모습 보고 이 영상들을 보면 저도 만약에 투수였으면 호세 선수에게 몸에 맞는 볼을 던졌으면 저도 저 외야로 뛰어가지 않았을까 <laughs> 무서워서. 홍삼. 와, 와, 이거 센데 둘 다? 근데 되게 홍상삼이 투수니까 홍삼을 딱 잡았네. 저는 또 배영수 코치님을 지켜줘야 되니까 <laughs> 저거보다는 홍삼 이거 좀 웃긴 것 같아요. 다음은 유구무언. 아니 왜 근데 마스코트랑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거야? 앗! 아, 이것도 알아요. 김현수. 첫, 이게 스윙을 했는데 공이 안 맞았는데 방망이가 부러져 있었던 거야. 유구무언 대 김현수. 저는 김현수 이거 하겠습니다. 앗! 어이구. 야구인생 팔십육 년. 이분은 야구장 들어오실 때 거의 순간이동해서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<laughs> 느낌이 이렇게 해가지고 흡! 하면 그냥 점프해가지고 야구장 딱 들어왔을 것 같은. 와. 오른쪽은 자식이기는부모없다. 사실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부자지간에, 부녀지간, 모자지간, 모녀지간에 이렇게 야구장을 같이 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좋은 것 같은데, 저는 그래도 이 야구인생 팔십육 년 이분은 와, 너무 센데 이분? 축지법으로 다니실 것 같아 거의. 왼쪽 호랑나비. 이게 박경태 선수인가 그럴 거예요. 잡으려고 했는데 중심을 못 잡아서 호랑나비였고, 오른쪽 아, 지금 저런 분위기가 아닌데요. 해설이 팀이 또 지고 있고 이 사 일 삼 루 위기 상황인데, 이학주 선수도 제가 같은 팀이 없었지만 들어보면은 굉장히 독특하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뒤에 혼, 한 소리 들었네. 아, 손으로 이렇게 하네. 하지 말라고. 저는 호랑나비보다는 아, 지금 저럴 분위기가 아닌데요. 아, 이학주 선수 지금 저럴 분위기가 아닌데요. 정신 못 차리고 있죠? 크보 왕따 현장. 오른쪽은 기아 명물 칼춤. 넥센 히어로즈죠. 네, 넥센 히어로즈의 턱돌이. 마스코트 유명한 이 턱돌이만 빼놓고 다른 마스코트끼리 얘기를 하는 모습이고, 오른쪽은 기아 명물 칼춤. 여기도 지금 우천으로 비가 와가지고 약간 세레모니를 하는 그런 모습인데, 크보 왕따 현장, 이건 꼽으면 안 됩니다. 사실 왕따는 없어져야 됩니다. 이 세상에서 사이좋게 지내야죠. 정말 기아의 명물 칼춤 호돌이. 네, 제가 호돌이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한화 대 한장쇼. 댓글을 보니까 한화의 짤들이 많다는 댓글들이 많더라고요. 요즘에는 뭐 그런 모습들을 안 보여주는데, 예전에는 한화가 성적이 안 좋았을 때는 좀 실책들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이런 짤들이 좀 많이 생기지 않았나. 정말 이런 쇼, 대환장쇼 하면 감독이나 한화 팬들이나 정말 혈압으로 쓰러지죠. 오른쪽은 으악 저리 가요. 근데 이게 둘 다 양의지네요? 공교롭게도. 왼쪽도 양의지이고 오른쪽도 양의지네. <laughs> 사실 이제 파울볼을 잡으러 갔을 때 포수랑 심판이랑 엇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와, 으악 저리 가, 이거 웃기네. 저 이거 오른쪽 으악 저리 가요. 아, 정근우 많이 많이 물어. 근데 뭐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근우 형이 되게 소화 기능이 되게 좋아요. 저 지금 최강야구 같이 촬영하고 있잖아요. 와, 거의 방구를 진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은 낍니다. 아, 나 이거 얘기하면 근우 형한테 혼날려나? <laughs> 근데 소리도 굉장히 커요. 와, 와. 제가 봤을 때 이거 진짜로 끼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장난식으로 이렇게 낀 척하고 매길 수도 있는데 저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로 끼고 한 겁니다. 근우 형이라면 진짜로 한 거 같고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눈이 다른 거구나. 귀엽네. 아, 안녕하세요랑 많이 무라. <laughs> 많이 드세요. 네, 이거 많이 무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야나 이 탄이에요. 이게 이 양의지 선수가 야놀자 이거 했었고, 그 다음이 제가 알기로는 구자욱 선수가 알라딘 했던 게, 양의지 선수 이런 모습 보기 힘들었을 텐데 색다른 또 모습을 봤던 것 같고.
선수들 반응은 어땠어요?
아, 돈 얼마나 받았지? 약간 전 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오른쪽은 우와, 똑같다. 아바타. 이게 대기 타석에서 지금 타이밍을 맞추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아, 루틴들이 좀 비슷하네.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도 이 영상을 보고 굉장히 센세이션했던, 과연 양의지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어, 느꼈던 야놀자, 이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셀카 찍고 현타온 내 모습. 구자욱 선수 하면은 정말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그런 미남이고, 저는 뭐 케이비오의 삼 대 얼짱이기 때문에 이때 이 손 모양이 얼굴은 잠깐 안 나오지만 이승엽 감독님이에요. 저희가 붙어 있으니까 이승엽 감독님이 야, 자욱이랑 있으면은 네 얼굴 지금 안 된다 그랬는데 카메라가 마침 저를 잡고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자욱이랑 저랑 꽃받침을 했던 삼 대 얼짱 대 케이비오 진짜 얼짱의 모습을 찍었던 것 같고, 평범한 야구팬 오늘 지면 같이 죽자. 아, 이게 정말 야구 선수로서 감사하고 행복한 게, 좋아하는 팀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그날 하루가 행복하고 일주일이 행복하고 이런 걸 보면서 아, 정말 야구 팬들의 야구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데, 둘 중에 뭐를 꼽지? 그래도 뭐 이거 이거 짤이 유명했어요. 근데 구자욱 선수랑 저랑 이 짤이 유명해가지고 저희 이거 꼽도록 하고, 다음은 피자 배달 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해맑은데 대호 형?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간죽 난이. 고양이가 굉장히 야구장에 많이 난입해요. 거기가 좀 열려있고 사실 야구장에 먹을 게 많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들이 주변에 좀 많은데 고양이가 귀엽기 때문에 약간 슈렉에 나오는 그런 고양이 같은 느낌? 이 눈 동그랗게 떠가지고 이런. 다음 아, 내게 맞네. 내가 또 투덜댔더니 내 거 많이 준비한 거 아니야 지금? 이 짤 진짜 유명해요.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 거, 이 짤은 제가 봐도 정말 투구보다 <laughs> 송구가 더 빠른 느낌이, 이거 빨리 간 게 아니에요. 진짜 이렇게 했는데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 거였고, 키움 책임져라 뭐야. 나 설거지하기 싫다 체감상성 화이팅. 나도 설거지하기 싫다 키움 화이팅. 아, 제가 볼 때 내기를 하신 것 같아요. 오늘 경기 지는 팀이 집에 가서 설거지하자 약간 내기를 하신 것 같은데, 아 이거 근데 내가 이거 계속 내 것만 고르니까 약간 눈치 보이네. 근데 이거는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 거는 이거는 진짜 좀 유명한 짤이어가지고 이거는 제가요. 다음 네네치킨 사장님. <laughs> 제가 신인 때 두산 베어스 감독님이었거든요. 너무 무서워했던, 예, 정말 무서워했던 감독님인데, 아 귀여우시네요. 그래서 한마디 했어요. 저 딱 김경만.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. 이것은 치킨인가 통닭인가. 오른쪽 손발이 안 맞네. 오늘 양의지 선수 많이 나오네요. 손발이 안 맞네. 아 이것도 좀 재밌는 것 같은데, 네네치킨 사장님 이거 세다. 하나 좀 <laughs> 뭐야? 제가 그때 시즌 끝나고 뭐 한 것 같은데? 감사 인사, 팬들에게 감사 인사 했던 것 같은데, 와 웃기다. 아 대형마트 야채 코너, 와 이것도 웃기네. 센데요 지금? 그래도 저는 예, 한화 초밥. 옷도 똑같이 입고 이렇게 엎드려 있으니까 진짜 초밥 같네. 연어 초밥. <laughs> 라라랜드 선수는 태그가 됐다고 글러브를 올리고, 오지헌 선수는 슬라이딩하고 세이프라고 하고, 심판도 세이프라고 하는 라라랜드. 오른쪽 조인성 코치, 몰래 사귀던 친구 커플이 지나갈 때 눈빛이 약간 말 안 했어? 약간 너희 뭐야? 약간 이런 표정인 거잖아요. 아, 둘 중에 하나 꼽으라면 그저 그래도 이 조인성 코치님의 약간 웃음기 있는 이 눈빛 표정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몰래 사귀던 친구 커플이 지나갈 때. 첫 번째는 형 손에 그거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비둘기요? 비둘기를 어떻게 잡았지? 안 날고? 볼보이가 지금 그라운드에 비둘기가 있어가지고 잡아가지고 약간 날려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 볼보이가 요즘 부자가 됐다고 하더라고. 이 비둘기가 호박씨를 묻어, 물어다 줘가지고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오른쪽? 아 엘지가 지고 있어가지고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젓가락질을 굉장히 잘하시네. 저는 그래도 비둘기, 동물보호. 네. 아 이거 유명합니다. 신본기 헤드샷. 야구짤방 일 탄에서도 신본기 헤드샷 댓글들이 많더라고요. 이 정도 패스면 거의 뭐 호날두의 헤딩 패스보다 더 정확한 거 아니에요? 또 다시 한번 보니까 굉장히 또 웃긴 것 같고. 야구장 아프로디테? 나는 아프로디테 이거 말한 줄 알았는데. 아 죄송합니다. 아 이것도 센데 그래도 뭐 워낙 또 유명한 여러분들이 또 너무 좋아해 주셨던 신본기 헤드샷. <laughs> 원근법의 새로운 지평선. 아 어떻게 뒤에 있는데 더 크게 나오지? 이게 이거 가능해요? 아 뒤에 있는 사람이 뭐, 뭐 얼굴이 작아도 그러진 않아요? 그냥 윤석민 얼굴이 큰 거예요? 아 진짜로? 뭐 오른쪽은 밥이나 먹자. 오, 어떻게 뭐야? 싸워서 들고 왔네. 어 근데 맛있겠다. 뭐지? 되게 궁금하다. 어, 원근법의 새로운 지평선이나 밥이나 먹자. 어, 둘 중에 저는 꼽으라면 원근법의 새로운 지평선. 아 이거 너무 진짜 크다 얼굴 윤석민. 생활의 지혜. 생활의 지혜 뭘 쓰고 있는 거야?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뭐야 이거, 와 대박이다. 우와, 양말이 빵꾸 나가지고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? 데칼코마니, 오늘 데칼코마니가 좀 많네. 이대호 선수, 이대호 선수도 많이 나오고 여기 노수광 선수 둘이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, 아 근데 생활이지. 와 진짜 너무 기발해. 기발해서 재밌었던 것 같아. 신선하고. 풍차 돌리기. 아, 오재일 선수 일 탄에서도 그 박건호 선수한테 맞는 거 그거 나오지 않았나요? 자주 맞았네. 이거 지금 등번호 보니까 김재호 선수가 오재일 선수가 홈런 치고 들어오니까 약간 격하게 풍차 돌리기로 축하해주는 모습이고, 오른쪽은 참참참. 아니 뭐야. <laughs> 잡혔네. 참참참. 와 뭐야 이거. <laughs> 계속 아 피했고. 호돌이 차례. <laughs> 계속 맞네. 저거 근데 맞아도 안 아프지 않아? 아니 지금도 학생이 왜 이겼는데 왜 때리는 거야? <laughs> 전 참참참. 어 이거 너무 재밌는데? <laughs> 누구야? 아 김상훈 코치인 것 같은데? 크보 열정의 음악가. 와 이것도 웃기고. 아니 히어로즈는 춤을 이상하게 추는 사람들이 많네. 아까 고장난 망치였는데 지금 뭐야 개인기 닭춤. 와 이것도 웃기다. <laughs> 아니 이 정도 닭이면 거의 조류독감 걸린 거 아니야? 둘 다 너무 재밌는데 저는 개인기 닭춤. 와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은데? 누구야? 태균 형이네. 패대기 송구. 아니 고민, 공이 잘 안 잡혀가지고 패대기 송구를 한 것 같고, 오른쪽은 대가리 굴리고 던져라. 뭐야? 대가리. <laughs> 아 이것도 센데 둘 중에. 저는 그래도 오른쪽. 네, 오른쪽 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가리 굴리고 던져라. 아 근데 그렇게 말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제목을 이렇게 해서 좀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고. 첫 번째 눕동님 대 으악 저리 가요. 전 그래도 예, 눕동님, 김기태 감독 유명한 짤이기 때문에 눕동님을 선택하도록 하겠고, 두 번째 <laughs> 아 박석민 나바로 대 개인기 닭춤. 어 이거 근데 배우고 싶다. 주효상 선수한테 가가지고 이거 한번 배우고 싶은데? 개인기 닭춤? 제 코드는 그래도 이 개인기 닭춤. 오에스 한입짤 대 분명 하나 가지고 있는데, 아 그래도 오에스 한입짤 이게 또 유명했고, 준석이 형 거의 마술 아닙니까? 이 정도 마술? 오에스 없애는 마술? 아 한화 초밥 대 홍삼. 하, 이것도 센데 그래도 저는 홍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구장에 저 홍삼 간판이 있는 게 너무 진짜 신기하다. 천천히 달려주세요 대 형 손에 그거 뭐예요? 이거는 그렇게 둘 다 그렇게 세진 않는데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그래도 형 손에 그거 뭐예요? 아 세다 이거 둘 다. 대전 유명 흥여신데 많이 물어.
<laughs> 아, 근데 너무 귀여우시다 이분. 아, 마니무라도 이것도 웃긴데, 아, 그래도 뭐 마니무라는 제가 평소에도 많이 볼 수 있는 거여가지고 <laughs> 전 대전 유명 흥여신으로. 다음은 원근법의 새로운 지평선 대 유희관님. 아, 그래도 뭐 이거 워낙 또 강렬한, 네, 유희관님 이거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이건 센세이션이었거든요. 거의 저를 모르는 분들도 이 영상은 알 정도로 이 영상이 굉장히 또 화제가 많이 됐기 때문에 참참참 대 아 지금 저럴 분위기가 아닌데요는 전 그래도 참참참. 둘의 케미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귀여웠던 것 같아서 참참참. 진기명기 대 셀카 찍고 현타온 내 모습. 아, 이것도 제게 좀 센데 계속 제 것만 고르기는 좀 눈치 보여가지고, 사실 짤은 진기명기보단 제게 또 이게 좀 많이 좀 화제가 됐어가지고. 다음은 와, 몰래 사귀던 친구 커플이 지나갈 때 고장난 망치. 망치가 많이 고장났는데? <laughs> 와, 이거 누구야 이 선수? 아, 성문이에요? 기아랑 키움 경기면 둘이 불러가지고 그 고장난 망치랑 개인기 다큐 둘이 한번 댄스 배틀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, 아, 이거 한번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다. 고장난 망치. 어, 너무 재밌다. 다음은 와! 이게 또 이렇게 붙네. 신본기 헤드샷 대 생활이지. 아, 진짜 너무 감쪽 같아. 사실 다른 선수들에게 양말 있냐고 물어볼 법도 한데 저렇게 하는 게 너무 웃긴 것 같고, 사실 화제성이나 이런 건 신본기 헤드샷이 더 유명한데 저는 생활이지 이거 꼭 꼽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신박했어요 진짜. 아, 야놀자 대 네네치킨 사장. 와, 확실히 삼십이 강 되니까 고르기가 힘드네. 양의지의 새로운 모습이냐, 네네치킨 김경호 감독님의 재밌는 그런 상황이냐 한데 저는 그래도 네네치킨 사장님. 아, 야구인생 팔십육 년 대 대가리 굴리고 던져라. 아, 사실 뭐 대가리 굴리고 던져라는 아까 사실 대진운이 좋아서 뽑힌 그런 기운이 있었기 때문에 전 야구인생 팔십육 년. 호빵맨 대 기아 명물 칼춤. 아, 거의 뭐 마스코트, 마스코트들의 그냥 짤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저는 이 호빵맨 너무 신기한 것 같아가지고, 예, 호빵맨 이걸로 고르도록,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투수보다 송구가 빠른 악. 아, 그래도 예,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. 아, 거의 제 것만 고르고 있는데 이거. 낄끼빠빠 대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관중 난입. 아, 강백호 선수가 그 무안해하는 이 표정이 웃긴 것 같아가지고 저는 낄끼빠빠. 부비고! 눕동님 대 형 손엔 그거 뭐예요? 저는 그래도 눕동님. 다음, 아, 잘 걸렸어요. 떨어져야 돼요. 하나는 떨어졌어야 돼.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데 셀카 찍고 현타온 내 모습. 저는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. 호빵맨 대 참참참. 어, 저는 참참참. 참참참을 꼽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네네치킨 사장님 대 오에스 한입 짤. 아, 근데 저렇게 원래 감독님들은 불펜에 안 가 있거든요. 올스타전이라 감독님들이 베이스 코치도 나가고 투수 코치도 해야 되고 막 그런데 이런 장면은 좀 보기 힘든 것 같아가지고 전 네네치킨 사장님 너무 뛰어가시는 게 귀엽게 뛰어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걸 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유희관님 대 개인기 닥춤. 굉장히 유희관님 이거 회, 재밌었는데 개인기 닥춤을 보니까 제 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개인기 닥춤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개인기 닥춤 이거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다음 홍삼 대 대전 유명 흥여신. 아, 이 여성분의 그 표정 흥이 좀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서 홍삼보다는 대전 유명 흥여신. 낄끼빠빠 대 야구인생 팔십육 년. 저는 낄끼빠빠보다는 야구인생 팔십육 년. 와, 이분 이분 혹시 인, 인스타 안 하시겠죠? <laughs> 인별그램. 생활의 지혜 대 고장난 망치. 와, 어, 저는 고장난 망치. 아, 이거 완전히 제, 제 코드예요. 제 유머 코드라서 생활의 지혜 이거는 정말 진짜 생활의 지혜고, 전 그래도 고장난 망치가 더 웃긴 짤이 아닌가. 아, 저 왜 날 또 힘들게 하는 거야. 대전 유명 흥여신 대 눕동님. 아, 그래도 이 눕동님 이 영상은 열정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. 눕동님이 재밌었던 것 같고. 아, 야구인생 팔십육 년 대 개인기 닥춤. 아니 근데 이 두 명이 너무 세. 개인기 닥춤하고 고장난 망치가. 전 그래서 개인기 닥춤. 네, 개인기 닥춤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. 고장난 망치 대 참참참. 하, 고장난 망치 가야죠. 고장난 망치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거. 네네치킨 사장님 대 투구보다 송구가 빠른. 사실 웃긴 거는 저는 네네치킨 사장님이 더 웃긴 것 같아요. 제목도 더 찰떡 같지 않나 생각을 해서 네네치킨 사장님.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쏴. 아! 저희가 설정을 한 게 아니라 랜덤으로 했는데 딱 이렇게 붙었어요. 와. 아, 이거는 저번에 제가 응원가 월드컵 할 때도 못 골랐잖아요. 이번에도 제작진의 힘을 한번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, 뭐가 더 재밌어요? 망치, 여기는. 아, 망치. 망치. 아, 송성문 선수 한번 언제 기회 되면 유희관님 한번 나와서 망치춤 저 한번 알려주세요. 예. 눕동님은 저도 아까 많이 봤는데 네네치킨 사장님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제목이 너무 찰떡 같아. 그래가지고 전 네네치킨 사장님인 것 같고. 유희관의 케이비오 짤방 월드컵 결승전 고장난 망치 대 네네치킨 사장님. 과연 제가 전화를 받으러 뛰어갈지 아니면 고장난 망치춤을 출지. 유희관의 케이비오 짤방 월드컵 제이 탄 우승자는 <laughs> 고장난 망치. 와, 와, 대박. 여러분 또 댓글에 고정 링크를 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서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재밌고 웃긴 짤은 뭔지 여러분들도 선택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시원하게 함박 웃음으로 지친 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케이비오 움짤 이 탄 우승자는 이 고장난 망치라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오늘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비오 움짤 월드컵 이 탄 유희관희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